고행 안다리엘 갑니다. 고고. 왜 죽어? 왜 죽었는지 모르겠네. 맞은 것도 없었거든요, 저? 엥? 바닥 없잖아.
그 두꺼운 게 시계 반대 방향을 돌고 얇은 게 시계 방향을 돌고.
어.
어 이거 이거 이건 신대 시계 반대 방향을 돌고.
불 돌잖아, 불.
응.
불이 어디 돌아?
불, 불. 이거, 이거, 이거 다음 페이지부터 불 나오잖아.
아, 어, 다음 페이지. 어.
지금 저거 얇은 거, 얇은 거 도는 거.
어 이거 이거 나오잖아요. 이거 불 돌잖아요.
어, 안 보여.
이거 불 안 보여요?
어, 안 보여? 불 도는 게 안 보인다고?
아 이거 그래픽, 그래픽 꺼놔서 그런가 그러면은?
불이 뭔지 모른다니까?
니 불 맞고 죽은 거야, 방금.
어,
영상에 불이 나와?
니 화면 안 보이네. 니 뭐 꺼놨냐? 이펙트?
그러니까 못 꺼놨는데?
와, 그래픽 차이였어? 개빡치네. 왜곡 체크돼 있고, 에프엑스 체크돼 있고, 에프엑스 체크.
그 십육. 에프엑스 낮춤 해제되어 있다고요? 다들 체크돼 있어. 나는 왜 체크 안 돼 있냐?
체크 안 돼 있는데?
그럼 이걸 빼봐.
에프엑스 낮춤?
그러니까 나도 체크 안 돼 있는데? 해보자. 뭐.
아, 불이 나오는 거였어? 아, 뭐야? 와, 아니 계속 안 나오길래 왜 죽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.
<laughs> 저 저거였어 저거.
<laughs> 씨. 하, 개빡도네. 그러니까는 만약에 진짜 안 보이시는 분들 있으면은 그래픽카드에 에프엑스 낮춤을 체크를 풀어놓으면은 그래야지 불이 보인다. 나같이 죽지 말기를.